왜? 뭐 펴지 말고 원래대로 해줄까? 선택해도 돼.
아, 제가 잘 몰라서.
맞고 그냥 가져갈래? 아니면은 안 맞고 그냥 원래대로 다시 휘어줄까?
아, 맞고 가겠습니다.
맞고 그냥 가져가는 게 낫지?
예.
아니 싫으면 안 때리고 다시 원래대로 해주고.
아, 아닙니다. 맞고 가겠습니다.
돌아서. CPU를 뺐다가 꽂았다는 거예요. 뺐다가 꽂으면서 구리스가 묻었다. 그러니까 뭐냐고.
그 2600, 라이젠 2600.
2600. CPU를 뺐다가 꽂으면서 뭘 잘못한 것 같다. 그런데 CPU를 뺐다 꽂기 전에도 삐삐 소리가 나면서 안 됐다. 그 말인가요?
아니요, CPU 뺐다 꽂기 전에는 제대로 됐는데 쿨러 방향을 조정하느라 뺐는데 그게 CPU가 딸려 나오더라고요.
근데 왜 뺐다 꽂았어요? 자, 한번 봅시다. 기다려 보세요. 만약에 CPU가 손상이 되거나 안에 구리스가 뜨기 전 CPU 안쪽까지 구리스가 들어가 버렸다면은 좀 근데 왜 이래요 이거?
네.
이 뭐 고정이 제대로 안 된 거야 뭐야 이거? 쿨러를 달다 말았나? 이 제대로 한 거 맞아?
아, 이거 아까 했는데 여기 조여야 되거든요. 근데 이게 안 돼가지고 다시 풀었다가.
CPU를 뭔가 잘못한 것 같다 이 말인 거네, 그지?
예.
세호 저기 그 반품 박스 하나만 좀 만들어 봐. 이게 꽉 찼는데 안 오셔가지고 반품 사장님이 폐기 박스 하나만 좀 더 만들어서 좀 나눠 담자. 자.
내일 근데 저 혼자 아니에요?
아니 나올 거다.
아, 그래요?
내일 그 친구 컴퓨터 조립해줘야 되기 때문에 내 혼자서 손이 모자라 갖고. 아니 가는 게 아니고 그 친구가 올 거야.
아, 그 친구가 와요?
그 친구 누군지 알지?
네, 그래요?
병원에서 조립할 수는 없고. CPU 핀이 막 휘었네요, 이쪽에.
펴보려고 그랬어요.
휘인 건 알고 있죠?
내가 널 까먹었다고?
예.
휘인 걸 알고 있는데 휘인 걸 안 펴고 그냥 집어넣으면 작동할 리가 없겠죠, 그죠? 완전히 휘었네, 이쪽이. 뭐 많이 휜 건 아니라 펴는데 크게 무리는 없겠지만 펴기 전에는 항상 이야기를 할게요. 펴면서 암만 만만한 거라도 휘어진 거는 펼 때 부서질 수가 있어요. 부서지면 AS는 곤란할 거예요. 알겠습니다. 우리 핀 어디 갔대?
헤어핀이요? 서랍을 열어보죠.
아니 없어. 안에는 괜찮나? 보자. 자, 이쯤 되면 여기 오핀 회사에서 <laughs> 핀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CPU 펴는 용으로. 자, 한번 보자.
그래도 한 20개 있을걸요 지금? 금방 사라져. 걱정하지 마. 한 1, 2주 지나봐라. 없다고.
동민이한테 배운 유용한 기술. 이렇게 해라.
어떻게? 어?
이렇게 나가라.
누가 그르쳤어?
동현이.
어?
동현이 형이.
나도 그렇게 하는 편함.
아,
많이 휘었네.
퇴근 아니야?
지금 몇인데?
4시 반이요.
너 5시 퇴근이다. 이거 학생 혹시 핀 흰 거 직접 좀 폈었나?
예.
이거 지금 여기 되게 약해져 있는데, 여기가? 이 핀이 몇 번 폈었지 지금?
피스 말했다.
몇 번 왔다 갔다 했지 지금? 지금 이 핀이 거의 부서지기 일보 직전이거든? 핀을 한 번에 딱 펴야지. 지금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 막 그랬네.
저도 최대한
정확하게 말하 몇 번을 왔다 갔다 했지?
한 세 번 그냥 저도 그런 식으로 바늘을 사이에 넣어가지고 그렇게 팠거든요.
근데 왜 안 펴져 있노?
서울
아, 예.
자, 한번
지어신 분 어떻게?
예.
꽂아보자고.
사장님 혹시 확인 좀 가능할까요?
예. 예, 가능. 조금만 기다려봐요.
네.
지금 뭐 좀 하고 있어갖고. 잠깐만 기다려봐요. 이거, 아이고야, 이거 학생 많이 휘었다. 안 들어가지는데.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아, 이거 억지로 한번 넣었구나. 곤란한데. 근데 그거부터 먼저 해드릴게요. 잠깐만요. 예.
소원 풀고 갑니다.
아, 뭘 소리가.
감사합니다.
알았어. 들어가세요.
네.
조심해서 가세요. 멀다.
안녕히 계세요.
예.
안녕히 가세요.
야, 이 가을이 됐는데 파리가 돌아다니냐? 누가 머리 안 감고 왔나? 여기가, 야, 이 전방위적으로 휘어졌네. 아니, 쪼매난 날파리 한 마리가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 게 CPU 핀을 피는데 파리가 방해를 하노. 야, 이쪽이 전체적으로 확 휘었구나. 이게 차라리 한두 개가 확 휘인 거면 괜찮은데 조금씩 조금씩 다른 방향으로 휘어져 있어가지고. 도르코 칼 거기 어디 있었나?
무슨 칼이요?
도르코 칼.
도르코 칼이 뭐예요?
커터 칼, 커터 칼. 커터 칼이 도르코 칼이잖아.
요거요?
이게 도르코 칼이잖아.
당연히 이 시국에
도르코도였나? 아, 미안하다. 아니, 그 커터 칼. 아, 미안, 미안. 아, 몰랐어. 몇십 년을 그랬었어.
좋습니다.
조심해야지. 응?
예, 다음부터는 그냥 맡기려고.
안 들어가지면은 수도를 해야지. 지금 힘으로 한번 눌러 넣었지. 아, 이쪽이 좀 많이 휘어졌네. 한번 더 꽂아보자. 아, 어디가 걸린다. 아래쪽이 걸리네. 미세하게 꺾여 있어가지고 이쪽이 지금 걸리거든. 아, 이쪽이 걸리네. 나 건드리지 마.
접근하지 않겠습니다.
역시 칼보다 핀이 더 편한 것 같아.
조금씩 누웠네, 전체적으로. 애매하게 확 그냥 휘어져 있으면 좋은데 어중중하게 휘어져 있어 갖고. 들어갔다. 일단 들어가긴 했거든. 이제 켜져야 되는 거야. 저기 학생 저 쿨러 좀 줘봐봐. 저기 C400이라고 된 거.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.
예.
해봐야 되는 거야.
저는 수준이라서요.
자, 켜지는지 안 켜지는지 한번 봅시다. 약간 전기 자체가 아예 안 들어왔었지, 그죠?
예.
들어오네?
어,
저기 그거 좀 줘봐라. 빠따. 약한 걸로 줘, 플라스틱으로. 나이가 있으니까. 몇 살이지?
27입니다.
27.
예.
알아, 약한 걸로 갈게. 갈까요? 왜? 뭐 펴지 말고 원래대로 해줄까? 선택해도 돼.
아, 제가 잘 몰라서.
맞고 그냥 가져갈래? 아니면은 안 맞고 그냥 원래대로 다시 휘어줄까?
아, 맞고 가겠습니다.
맞고 그냥 가져가는 게 낫지?
예.
아니, 싫으면 안 때리고 다시 원래대로 해주고.
아, 아닙니다. 맞고 가겠습니다.
돌아서.
엉덩이로.
정신 차려서 해야지. 딱 안 되면은 수도를 해야 될까, 이가.
예.
그제? 잘못한 거는 괜찮다 치더라도 딱 내가 보니까 최소한 넣으면서 두 번 이상 이건 아니다라는 느낌을 맞았을 거야.
예.
맞지? 그런데 계속 힘으로 그냥 쑤시 넣었지. 어떻게든 될까 싶어서.
예.
돌아.
미안해, 재호야. 배고프다.
그러면 안 돼. 자, 라, 이거 뒷마무리 좀 해드릴 수 있나?
예?
니 지금 하는 거 있나?
어떡해요?
피오 기존 걸로. 야, 나 어려워서 쿨러 다는 게 어려워서 할 줄 모르겠다. 야, 이거 했잖아. 나 어려워서 못하겠다. 자, 우리 직원이 마무리 해줄 거야.
네? 아, 전 어려워서.